205만 구독자, 10년의 역사, 그리고 단 하나의 주먹. 단 1분 42초 만에 끝난 격투기 시합 한 판이 유튜브 역사의 한 획을 그었다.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다. 수많은 팬의 추억이 깃든 먹방 채널 밴쯔가 단 하루 만에 사라진 것이다. 채널 삭제? 그저 농담이나 마케팅일 거라 생각했다면 당신은 이 남자의 약속의 무게를 모른다. 격투기에서 진 대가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은 밴쯔. 그리고 그 결심을 마주한 팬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2025년 6월의 마지막 주말, 유튜브 커뮤니티 전체를 뒤흔든 믿기 힘든 뉴스가 올라왔다. 한때 먹방계의 전설이라 불리며 국내 유튜브 먹방 열풍을 이끌었던 유튜버 밴쯔가 자신의 채널을 스스로 삭제하겠다고 밝힌 것이다. 무려 205만 명이 넘는 구독자, 수년간 쌓아온 영상 기록과 브랜드 이미지, 그리고 그에 따른 수익 구조까지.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없애버리겠다는 그의 선언은 마치 거대한 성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듯한 충격으로 다가왔다. 더 놀라운 건 이 결심의 배경이었다. 단순한 피로감이나 개인적 사정이 아닌 약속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것. 그 약속은 단 하나, 격투기 시합에서 패배하면 채널을 삭제하겠다는 대중과의 공약이었다. 그리고 그는 패배했다. 윤형빈, 개그맨 출신이자 베테랑 파이터로 변신한 또 다른 유명인이 밴쯔를 상대로 강력한 TKO 승리를 거두며 이 공약은 현실이 됐다. 2025년 6월 28일 서울 장충체육관 금내로드 FC073이라는 종합격투기 이벤트에 밴쯔와 윤형빈이 나란히 출전했다. 이둘의 맞대결은 경기 전부터 언론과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는데 이유는 단 하나. 패배자는 유튜브 채널을 삭제한다는 전대미문의 공약 때문이었다. 1라운드 시작 직후부터 양 선수는 거침없이 주먹을 주고받았고 불과 1분 42초 만에 윤형빈의 카운터 펀치가 밴쯔의 안면을 강타하면서 그대로 경기는 종료됐다. 밴쯔는 다운되었고 심판은 즉시 TKO 선언. 체육관은 정적에 휩싸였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설마 진짜 채널을 없앨까? 하는 긴장감으로 들끓었다. 하지만 예상외로 밴쯔는 그 다음 날 망설임 없이 자신의 유튜브 커뮤니티에 한 문장을 올렸다. 약속 지키겠습니다. 내일 마지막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팬들은 그 짧은 글에서 밴쯔의 진심을 읽었다. 그리고 동시에 뭉클한 감정을 느꼈다. 10년 넘게 유튜브라는 세계에서 한 길을 걸어온 그의 진정성과 책임감은 단순한 먹방 유튜버 이상의 울림을 전달했다.
한편 윤형빈의 반응도 화제가 되었다. 그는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채널 삭제까지는 너무 가혹한 것 같다며 그 대신 제 영상도 밴쯔 채널에 함께 올리는 방식으로 하면 어떨까요? 라는 제안을 내놓았다. 이기는 사람이 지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며 함께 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한 이 발언은 많은 이들에게 인간미 넘치는 명장면으로 남았다. 하지만 밴츠는 끝내 고개를 저었다. 약속은 약속이다. 한 번 말한 이상 지켜야 한다. 그의 단호한 입장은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단순한 개인의 유튜브 삭제로 보기 어렵다고 입을 모았다. 콘텐츠 평론가 최진욱은 이번 밴쯔 사건은 한국 유튜브 역사상 보기 드문 약속의 무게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라며 수익과 명성을 모두 포기하고 공약을 지킨다는 건 단순히 채널을 닫는다는 차원을 넘어선 도덕적 메시지를 갖고 있다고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도 다양했다. 유튜브와 SNS에는 진짜 멋있다, 밴츠가 밴츠 했다, 이런 사람이 더 인정받아야 한다, 슬프지만 존경스럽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특히나 밴츠의 오랜 팬들은 마지막 업로드 영상이 올라오던 날 밤 일제히 고마웠어요 밴쯔, 약속을 지킨 사람이라는 해시태그를 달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일부 팬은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번 결정을 바라보는 시선이 모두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었다. 일각에서는 너무 감정적인 결정이었다. 단순한 격투기 이벤트로 10년 인생을 날릴 필요가 있었냐는 반응도 있었다. 콘텐츠 전략가 장희진은 밴쯔 입장에서는 새로운 시작일 수 있지만 팬들의 입장에서는 마치 큰 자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 같은 충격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며 다음 행보에 따라 이 결정이 얼마나 의미 있었는지가 갈릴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렇다면 밴츠는 왜 이렇게까지 약속에 집착했을까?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도 내가 지키지 못한 약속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이후 약속의 무게를 더 깊이 느꼈다고 밝힌 바 있다. 이번 결정은 단지 채널 하나의 삭제가 아니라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에 대한 대답이었다는 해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다. 사실 밴츠는 전성기에도 여러 논란에 시달린 인물이었다. 건강기능식품 논란, 과도한 PPL, 체중 변동과 관련한 악플 등등. 수많은 비판과 굴곡 속에서도 그는 매일같이 영상을 올리고 구독자들과의 소통을 멈추지 않았다. 그런 그가 마지막에 택한 방식은 회피나 은폐가 아닌 정면 돌파였다. 격투기라는 새로운 도전을 수용하고 그 안에서 승패에 따른 공약을 이행하며 팬들과의 신뢰를 끝까지 지켰다.
성창일TV가 이 이야기를 다룬 것도 단순한 화제성 때문이 아니다. 약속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요즘 세상은 약속이 가벼워지고 책임보다는 변명이 더 흔해진 시대다. 그 속에서 밴쯔의 선택은 너무도 낯설고도 신선하게 느껴졌다. 마지막 업로드 영상에서 밴쯔는 이렇게 말했다. 고마웠어요. 저는 약속을 지켰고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영상이 끝났다. 더 이상 새로운 콘텐츠는 올라오지 않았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끝은 밴쯔를 한국 유튜브 역사에서 가장 기억될 사람으로 남게 만들었다. 이제 팬들은 묻고 있다. 밴쯔, 그 다음은 어디인가요? 새로운 채널을 열 것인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 것인지, 그 어떤 길을 가든 팬들은 그를 기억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약속을 지킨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감동적이다. 나는 솔직히 처음엔 믿지 않았다. 수년간 즐겨보던 밴쯔 채널이 정말 사라질 거라고는. 그와 함께한 야식의 밤, 위로받던 고단한 하루들, 배꼽 잡았던 리액션 영상까지 그 모든 기억이 단숨에 지워진다니. 하지만 그가 마지막 커뮤니티에 올린 약속 지키겠습니다라는 한 줄은 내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팬으로서, 사람으로서 나는 그 약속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밴쯔의 이 충격적인 결단은 단순한 채널 삭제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말의 무게가 사라진 시대에 던진 묵직한 메시지였다. 왜 그는 윤형빈의 배려 제안도 뿌리친 채 약속을 지켰을까? 그 안에 담긴 진심, 책임감, 그리고 팬들의 반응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보자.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속에 잊히지 않을 진짜 질문을 던질지도 모른다. 당신이라면 그 약속 지킬 수 있습니까?